거북이들아, 이만이랑 사만이 안녕? 이 상추는 엄마가 모종을 사다가 베란다에서 심은 기른 상추예요. 우리 거북이들은 상추 엄청 좋아해요. 유리벽을 뚫고 나와서 먹어봐라. 하하하하. 자, 너를 유혹하는 상추, 너를 유혹하는 상추. 아, 아 해봐. 아, 아이고 맛있죠. 먹어. 자, 사만이 일로 와서 먹어. 사만이. 사만이 놓쳤다. 이만이는 저기서 먹고 있다. 엄마가 키운 상추 먹어. 많아. 사만아, 일로 와서 먹어. 일로 와서 먹어. 사만이의 상추 먹방. 냠냠 쩝쩝. 야, 내려가서 먹어야지. 이게 게을러가지고. 먹는 건 사만이가 더 잘 먹기 때문에 사만이 위주로 촬영을. 먹방은 역시 사만이. 맛있어. 엄청 잘 먹네. 우리 이만이는 뭐 하고 있니? 이만아, 먹어! 우리 이만이 바보 같은 게. 우리 이만이는 수컷인데 먹는 게 좀 시원찮습니다. 이만이 잘 안 먹어, 엄마. 에이, 모자른 거서. 왜 저도 못 먹냐? 먹어. 좀 있는데 더.
이 상추가 어린잎이라서 연하고 먹기 좋아요. 거북이들이 먹어. 와, 엄마 우리 사만이 텁텁거리면서 엄청 잘 먹어.
가만히?
완전
킬라야, 킬라.
얘는 키우는 맛이 있다. 근데 이만이 쟤는 쪼작거리면서
쟤는 전혀 안 먹었는데 요새 조금 먹는 거야. 상추만 먹어. 양배추는 안 먹어.
입이 아주 고급이네.
근데 저기 사만이는 양배추 삶아줘도 엄청 잘 먹어.
이만이도 먹기 시작. 사만이? 사만이만 키울 걸 그랬어. 사만이가 이마트에서 오는가?
응.
역시 이마트표 거북이. 이제 마트에서 거북이 안 팔아. 가보니까 안 팔더라고. 우리 사만이는 천호동 이마트에서 사왔어요. 사만이 3만원이었나 원래?
사만이? 어.
35,000원인가.
25,000원인가 2만, 2만이야.
이만이는 2만원 주고 사오고 사만이는 어항까지 다 한꺼번에 결제하는데 4만원이 넘어서 이름을 그냥 사만이라고 지었습니다. 상추 존맛탱? 우리 쩌리짱 이만이 쩌리 신세. 그래도 귀여운 이만이. 이만이와 사만이는 부부입니다. 알도 몇 번 낳았습니다. 근데 다 알은 깨졌어요. 야! 이만이 불쌍해. 이만이 먹을 게 없어. 이만이는 먹을 게 없어. 다 사만이가 처먹었어. 거북이들. 이 어항은 사자수조예요. 물이 좀 더러운 것 같네.